안녕하십니까, 이재필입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어수선한 날이었었죠. 자, 뭐 저도 어, 어제 거의 잠을 예, 한 잠도 못 잤습니다. 뭐 그런 것 때문인지 좀 피곤한데요. 자, 뭐 생각도 못했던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참 되게 안타깝네요. 어, 뭐 계엄이라는 거 이거 어, 누구한테 물어봐도 지금이 계엄령을 발동할 상황은 아니다라는 거 어, 누구든지 다 뭐 알고 있는 국민적인 상식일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이 부분 때문에 음, 오늘 하루 종일 또 시장을 보면서 마음도 무겁게 그렇게 봤습니다. 그리고 참 안타까운 게요. 뭐냐 하면 이 부분이 굉장히 안타까워요. 자, 오늘도, 오늘은, 어, 이 부분 좀 시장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오늘도 저 트레이딩 할 수 있는 종목, 뭐 지금 전국이 얼마나 엄청나게 어수선해서, 어, 뭐, 어, 재무제표 좋다고 뭐 주가 올라가고 그런 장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트레이딩 용도로, 어, 할 만한 종목 하나 좀 소개시켜 드리고요. 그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장을 좀 살펴볼게요. 자, 어제 오랜만에 분위기가 괜찮았었죠. 어제 오후장까지도 분위기가 괜찮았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시게 되면 코스피 시장 쪽에서 외국인들이 이거, 어, 몇 년 만에 매수를 했습니까? 보면 자, 어제 한 오천육백억 정도 매수를 했죠. 계속 팔다가 어제, 어, 이렇게 좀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장중에요. 매수 규, 매수 규모가 계속, 계속 꾸준히 좀 늘었어요. 그리고 또 선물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엊그저께 저 종가부터 조금 변화가 있었죠. 어떤 변화였냐면 이날까지도 그렇게 큰 변화를 못 느꼈었어요. 지난주 금요일까지도. 왜냐하면 외국인들이 장중에 이날 뭐 한 팔천억 가까이 매수를 했을 거예요. 그랬다가 종가에는 어, 천오백육십팔억 정도 매수로 바뀌었으니까 뭐 많이 샀다가 그때 장중에 산 거 다 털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월요일에는 오후장 마감 무렵에도 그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삼천억 정도였었는데 조금 매수 규모가 좀 늘었죠. 오히려 좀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날 오후장 장 마감 무렵부터 야, 분위기가 조금 바뀌나? 그런 생각을 했고, 어제 같은 경우는 야, 이제는 조금 한시름 놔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난데없이 어제 계엄령이라는 게 발동됐습니다.
이거 계엄령이라는 거 저도 초등학교 저학년 때, 어, 그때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이 있고 그때 계엄령이 발동되고 지금 처음인 것 같아요. 자, 그 이게 예, 난데없이 계엄령이 발동되면서 어제 야간에 완전 난리였었어요. 미국 쪽에서 거래할 수 있는 부분들, 우리 저런 거 있잖아요. 음, 환율 시장도 원달러 환율도 마찬가지로 수, 저 새벽 두 시에 끝나죠. 근데 여기서 새벽 두 시에 끝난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이십오 원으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장중에는 이게 천사백사십육 원까지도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계엄령이 해제가 됐죠. 뭐 국회에서 이렇게, 어, 의결을 하면서 계엄령, 어, 일단 해제가 됐는데 이것도 그런 것 같습니다. 저, 제가 오늘은 시장도 보면서 티비 방송도 좀 봤는데요. 그렇다네요. 이 계엄령 하에서도 국회는 못 건들게 돼 있대요. 왜냐하면 이 계엄령을 해제할 수 있는 권한이 국회에 있기 때문에, 그러면 국회의원을 체포한다든가 뭐 어떤 국회의 기능이 정상화되지 못하면 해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헌법에 이 국회는 못 건들게 돼 있대요. 근데 어제는 국회 공수부대들이 거기, 어, 막 진입을 하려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이 근데, 어, 뭐 다행히 계엄령이 해제가 결의가 돼서, 어, 해제가 됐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때문에 뭐 오늘 아침에는 그나마 조금 좀, 음, 안도하는 그런 모습으로 시작했다가 뭐 장중엔 조금 올라오는 모습도 보였어요. 근데 오후장 현물시장 끝나고 난 다음에 지금 아직까지도 선물시장은 끝나지 않았는데요. 지금 세 시 사십 분이니까 선물시장 세 시 사십오 분에 끝나죠. 근데, 어, 현물장 오후장 동시호가 때 그때부터 외국인들 또 선물 매도가 좀 늘어났어요. 지금 그때 당시에 봤을 때, 어, 뭐 한 삼천백억 정도 오후장 동시호가 때 세 시 이십 분 정도에 봤을 때 그 정도였는데 지금 뭐 장이 마감돼 봐야 알겠지만요. 지금 한 삼천칠백억 정도 외국인들은 순매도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장, 이 외국인들 시각에도 아직까지 한국이 안정되지 않았다라는 걸, 어, 이들도, 어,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국회에서는 탄핵을 바로 의결한다 그러죠. 자, 그러면 당장 이런 거를 한 번 이렇게 했는데 한 번 더는 못할까? 이런, 예, 덜컥 겁도 납니다.
그래서, 어, 일단 뭐 우리 같은 경우는, 어, 우리 생방송방 같은 경우는 현금은 조금 있어요. 현금은 조금 있는데 주식을 오늘 저 평상시 같으면 이럴 때 저는, 어, 매수 기회를 많이 노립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게 예측을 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그냥, 예, 오늘 하루 종일 그냥 지켜만 봤는데요. 그게 결단이 나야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이게 좀 안정이 되려면 이런 일이 다시는 안 나온다라는 보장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런 보장이 없죠. 자, 그래서, 어, 뭐 지금 국회에서 이 탄핵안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만약에 국회를 통과하게 되면 이 탄핵안 같은 경우는 일단 헌재로 넘어가죠. 헌재에서 뭐 어떤 결정이 나오든 간에 그건 두 번째고요. 어, 대통령 직무정지가 이렇게 되게 되면 더 이상 이런 거는 못하게 되겠죠. 자, 그런 부분이라도 조금 되거나 뭐 그러면, 어, 조금 좀 불확실성이랄까 이런 부분들이 좀 거치는 걸로 볼 수 있을 거고요. 자, 제가, 어, 그 정치 성향 같은 거 저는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굳이 굳이, 어, 뭐 거기다가 뭐 또 현 정부에 대해서 뭐 티비 방송에서도 그렇고요. 가끔 좀, 어, 안 좋은 시각으로 제 유튜브 방송도 그렇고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 거기다가 안 좋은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요. 사실 말이야 바른 말이지 이게 정상입니까 이게? 이게 정상이에요? 비정상이잖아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비정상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런 비정상적인 거를 비정상적인 걸 비상, 비정상적이다라고 조금 뭐, 어, 그, 저 지금 현재 정권 뭐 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분들이 잘못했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나와 요만큼만 다른 얘기를 한다 그래서 저보고 좌파래요. 좌파 척결 그러면서. 내가 진짜, 어, 지금 이런 비정상적인 상황을 욕하는 게 좌파라면요. 저 좌파 할게요. 아니 빨갱이라도 하겠습니다. 빨갱이라도 하죠 제가. 지금 이게 정상은 아니죠. 분명히 정상은 아닙니다. 하여튼 조금 안정되는, 어, 그런 모습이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지금은, 어, 뭐 조금 좀, 아, 다행이네요. 음, 지금 선물시장 장이 끝났습니다. 근데 외국인들 매도 규모가 조금 줄었어요. 음, 한 이천사백이십오억 정도, 어, 외국인들 매도하는 걸로 그렇게 나오네요.
자, 하루빨리 시장이 조금 안정이 됐으면 하는, 어, 그런 바람입니다. 자, 그리고, 어, 뭐 오늘은 이 지금 시장이 두들겨 맞은 게 그거잖아요. 어, 뭐 피할 수 없는 종목에 대한, 종목에 대한 위험이 아니라 시장 전체에 대한 위험, 저 위험입니다. 그리고 많이 아쉬워요. 오늘장 같은 경우는 특히 더 아쉽습니다. 어제 장 끝나고 제가 수급 정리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 이제는 조금 좀 한시름 놔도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뭐 이게 밤에 갑자기 그냥, 예, 무산돼 버리는 그런 상황인데, 뭐 하루, 좀 하루속히, 예, 안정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뭐, 어, 시장 얘기는 요 정도까지 하기로 하고요. 종목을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할 종목 하나, 예, 조금 말씀해 드릴게요. 자, 요거, 음, 아티스트 스튜디오라는 종목이 있어요. 요게 구상호는 레몽레인입니다. 레몽레인. 뭐 들어보셨을 거예요. 잡주예요. 제가 잡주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뭐 지금은 시장도 그렇고요. 어, 뭐 정상적인 종목 뭐 이렇게 좀 말씀드린다고 그게 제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아티스트 스튜디오는 구상호가 레몽레인이고요. 우리 그 오징어 게임 있잖아요. 오징어 게임 시즌 투 이거 십이월 이십육일 날 첫 방송을 할 예정이에요. 오징어 게임 관련주 샀다가 피박 썼어요. 그런, 그런 분들 되게 많죠. 그 늦게 사서 그래요. 오징어 게임 막 한참 막 이렇게 뜨고 다들 좋다 좋다 그럴 때, 그럴 때 사니까 샀다가 피박 쓰는 거죠. 자, 십이월 이십육일이니까 지금 아직은 좀 노려볼 시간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미리 선침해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음, 이거 어, 그리고 이, 오, 이, 저, 레몽레인 같은 종목, 아티스트 스튜디오죠. 이런 종목은 손절가는 지키셔야 돼요. 제가 유튜브 방송에서 손절가는 설정을 해드리진 않는데 대략 뭐 한 만 오천 원 정도 이탈하게 되면 그때는 리스크 관리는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흑자 기업도 아니고 돈을 많이 버는 기업이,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대부분의 종목들을 말씀드릴 때 실적 같은 것들 이렇게 다 따져보고 말씀드려요. 자, 근데 이 아티스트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실적이 나오는 종목은 아닙니다. 자, 오징어 게임 시즌 투에서도 마찬가지 이정재가 주연을 맡게 되죠.
이정재가. 자, 근데 어, 이 아티스트 스튜디오는 이정재가 지분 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이정재가 오 퍼센트 지분 보유하고 있고, 또 이 모회사 아티스트 스튜디오의 최대 주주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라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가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인데 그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의 최대 주주가 또 이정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 주주가 이정재가 최대 주주로 있는 그 기업이고, 그거 외에 또 따로 이정재가 오 퍼센트 정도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모멘텀이 있고, 오징어 게임 시즌 투가 지금 뭐 이제 또 좀 있으면 음 십이월 이십육일 날 예정돼 있으니까요. 트레이딩 관점으로만 접근하셔야 됩니다. 트레이딩 관점으로. 자, 조금 왔다 갔다 오늘도 어 좀 많이 왔다 갔다 했죠. 장 초반에는 뭐 좀 덜 빠져 시작했어요. 그래도 영 점 사육 퍼센트 정도 하락으로 시작했으니까요. 그랬다가 조금 더 밀더니 뭐 장중에 한 팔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그랬다가 또 밀어넣는 모습 출렁출렁 하고 있는데, 쭉 올라갔을 때 쫓아가는 매매는 안 됩니다. 올라갔을 때 쫓아가는 매매는 안 되고, 좀 이렇게 차분하게 있는 구간이나 조정받는 구간, 그런 구간들을 노려보시면 뭐 요런 쪽 같은 경우는 향후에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어, 오징어 게임 시즌 투 나오려면 뭐 이십 일도 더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나중에 또 거의 임박하면 사람들 얘기 많이 할 거예요. 그때 잡으면 잘못하면 꼭지 잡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손절가를 만 오천 원 정도 제시해 드리겠고, 뭐 그거 이탈하면 조금 위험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렇게 보시고, 음, 한번, 예, 타이밍 한번 잘 잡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어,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어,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